자, 명심보감 시간입니다. 천지간 모든 일은 다 인과응보가 있다. 멀면 자손에게 있고 가까우면 자기 몸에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인과응보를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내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인과응보는 모든 종교, 철학, 문화의 문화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넓게 이야기하는 게 이제, 이제 저 힌두교 계통, 뭐 불교나 이런 데죠. 자, 인과응보는 어떻습니까? 내가 당대에 나타날 수도 있고 다음 생에 나타날 수도 있고 내 자손한테 나타날 수 있다. 근데 당대에 나타나고 자손한테 나타난다는 것은 모든 종교에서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내생에 윤회를 해서 나타난다는 것은 그 힌두교 계통의 불교나 이런 데죠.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인과죠, 연기죠. 그래서 인과응보가 부메랑이 오는 거와 마찬가지. 던지면 온다. 이게 이게 원을 갖다 작게 그리니까 금방 오느냐, 당대에 오느냐, 좀 멀리 원을 그려가지고 내 자손한테 가느냐, 내가 다음 생에 윤회했을 때 또 오느냐, 이 차이죠. 자, <clears throat> 신묘한 약이, 약이라도 원한의 병을 고치기 어렵고, 아무리 좋은 약이 있어도 그 원한을 사게 하면은 그 원한의 병을 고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남한테 원한 샀는 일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뜻밖의 생기는 재물도 운명 팔자가 나쁜 사람은 부자되게 하지 못한다. 부귀는 타고납니다. <laughs> 어, 계급적인 왕후장상은 없지만 팔자의 왕후장상은 있다. 여러분 생각하기에 예, 머리와 노력이라고 생각하지만 머리와 노력도 타고나는 복이고, 별개를 하더라도 머리와 노력 싸움이 아니고 팔자 싸움이다. 복싸움이다. 일이 생기게 하고 나서 일이 생기는 것을 그대로 원망치 말며, 자, 지가 하늘을 스스로 돕는다고 돕는다고 노력 안 하면은 일이 잘 될 리가 없겠죠. 노력해도 될까 말까 한 인생, 게 인생인데, 물론 팔자가 뛰어난 사람은 가만히 있어도 술밥, 돈, 여자가 날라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잘 없죠. 그 나쁜 일을 해놔놓고 좋은 일을 바란다거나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어, 성과와 좋은 성과를 바란다는 것은 얘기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왜? 인과고 연기이기 때문에. 남을 해치고 나서 남이 나를 해치는 것을 그대는 썩내지 말라.
내가 상대방을 해쳤으면 상대방도 가만 안 있겠죠. 또 가만히 있는다 하더라도 그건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는 것 같죠. 그 사람이 시공이 바뀌고 조건이 나보다 나아져서 나보다 강자가 되면은 그때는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나한테 피해가 오지 않는다고 해서 약자한테 막 함부로 하죠. 그런데 이게 세상은 참 한치 앞을 또 알 수가 없어요. 부귀를 지었을 때 그걸 마음대로 휘두르면은 동서고금 역사를 찾아보십시오. 혁명이나 쿠데타나 민란이나 전쟁이 나면은 그대로 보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게 남 해코지 하는 사람이 지는 남을 해코지 하면서 해코지 하는 그에 못 참고 반격을 하면은 또 더 못 참아. 천지간 하늘과 땅 사이의 모든 일은 다 인과응보가 있나니 멀면 자손에게 있고 가까우면은 자기 몸에 있다. 그래서 뭡니까? 자리에 타야 되죠. 양심에 따라 상식과 경우대로 살고, 그 한 발 더 나가면 지혜롭게 살고, 더 한 발 더 나아가면은 자리에 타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